상속인이 다수인 경우 보험금 분할 기준은 무엇인가요? 상속인이 여러 명인 상황에서 보험금 분할은 기본적으로 상속분 비율에 따라 이루어지며 상속인이 미성년자이거나 유류분권리자가 존재할 경우 해당 법적 권리도 고려해야 합니다. 우선 보험사의 상속인 전원의 동의서를 제출하고 분할 기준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민사조정이나 가정법원의 분할 심판을 청구하여 법원의 판단을 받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각 상속인의 지분 확인, 보험금 수령권, 유류분 계산, 증빙서류 확보 등 복합적 법률 쟁점을 정확히 준비하지 않으면 분쟁이 장기화될 수 있으며 보험사 지급 절차에도 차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분할 기준 산정, 조정 신청, 소송 청구, 증거 준비 등 체계적 전략을 수립하고 법적 절차와 협상 전략을 병행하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며 전문적 법률 조력이 없는 경우 예상치 못한 분쟁과 비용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